오.
우리 여기 보이는 이거 타고
어.
강원도로 갈까?
잘 가.
딱 우리를 위해서 세 대를 준비해 주셨대. 하나, 둘, 셋. 이거를 타고 가면 될 것 같아.
우와.
네가 먼저 했잖아. 왜 안 받아줘?
아,
안녕하세요.
어?
왜, 왜, 왜?
아, 설마? 진짜로?
우리 이거 타고 가나 봐.
너무 궁금한데?
일단 뭐 운전은 내가 하는 거지?
아니, 내가 할까?
아니야, 내가 할게.
내가 할게.
어, 아니야, 아니야. 어. 아, 이거 시동 어떻게 켜나요? <laughs> 어, 아, 이거야?
여기 있잖아. 아, 여기 있잖아.
뭐야? 이거 뭐야? 오, 오케이. 와, 되게 부드럽다, 이거.
잘 조종하고.
어. 가, 가볼까?
오케이.
어.
Let's go.
이게 뭐지? P에서 N park? 드라이브. 드라이브 뭔데? <laughs>
우리 큰일 난 거야?
드라이브를 몰라?
아, 좀, 조, 조정 좀만 더. 아, 좀 사이드미러 되게 잘 봤는데. 오케이. 저희 갑니다잉!
Go!
바이.
잘 지내요. 안녕히 계세요. 우리 다 갈게. 우리 숙소로 갈게.
어떻게 따라오신다는 거야? 근데? <laughs> 진짜 우리끼리 건가?
응. 이제 끝난 거 아니야?
어, 그래? 끝났어? 안 따라오시네?